안녕하십니까. 작년 컨퍼런스 주제 위기의 시대 내 아이를 지키라는 명령에 순종하여 작년 10월에 넷째를 출산한 황선영 선교사입니다. 작년 저희는 몽골에서 컨퍼런스에 참여하기 위해 5 식구가 대이동을 하였지만 비행기 값이 전혀 아깝지 않을 정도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다음 해에도 꼭 참석하기 위해 선입금을 신청하기도 했습니다. 작년도 위기의 시대였지만 요즘 대한민국의 상황을 지켜보면 날이 갈수록 자녀를 키우기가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. 이 위기의 시대에 우리의 자녀들을 세상의 악한 유혹으로부터 지키고 바른 길로 양육하기 원하시는 모든 분들은 꼭 함께 참석하였으면 좋겠습니다. 시작. 3월 6일에 만나요.
시작. 가정이여!
그리스도 안에서
연합하라! 와!
안녕하세요. 저희는 부천에서 목회하고 있는 홈스쿨 가정 이승주.
이혜진입니다.
저희는 중학생 두 남매를 자녀로 두고 있고요. 3년 전부터 홈스쿨 컨퍼런스에 참여했는데요. 자녀들은 또래 친구들하고 또 캠프로 시간을 보낼 수가 있고, 저희는 또 필요한 강의들을 들으면서 참 많은 유익을 얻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도 참 기대하는 마음으로 참여를 했습니다.
네, 또 한편 좋은 강의를 듣고 집에 돌아가서는 또 다 실천할 수 없어서 때론 좌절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조금 더 부드러운 마음으로 또 겸손한 <laughs> 마음으로 참여하고자 합니다. 특별히 전국 각 지역과 해외에서 오시는 모든 가정들 또 뵙기를 원하고요. 교제하는 그 시간들도 기대합니다. 그리고 렙 브래들리 목사님, 베벌리 사모님, 또 저희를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그 따뜻한 마음과 따뜻한 눈길, 또 따뜻한 강의를 듣기를 소망합니다. 2025학년도 새학기를 충북 단양에서 함께 열어가시기를 기대하고 소망합니다. 충북 단양에서 뵙겠습니다.
뵙겠습니다.
홈스쿨러들이 좋아하는 홈스쿨 컨퍼런스, 홈스쿨 컨퍼런스, 컨퍼런스.
컨퍼런스 Unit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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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nity,
연합의 기쁨을 함께 누려요.